간음하지 말라 들었으나 안식일의 진짜 의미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율법인데 왜 안 지키냐 이렇게 주장하기도 합니다. 이런 분을 길거리에서 만난 적이 있습니다. 물론 이단입니다. 그분은 안식일의 의미, 그 가지고 있는 깊은 의미는 별로 관심이 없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고 계명인데 지키지 않습니까? 지키면 기록되었으면 무조건 지켜야 되는 거 아닙니까? 라고 말하면서 저한테 달려들었습니다. 물론 그분한테 무슨 말로 설명하고 설득한다고 해서 그분은 들을 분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사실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그분이 오늘 본문을 어떻게 읽을지 궁금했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은 아주 위험한 본문입니다. 한쪽 눈, 한쪽 팔이 잘릴 수도 있습니다. 유리할 때만 성경, 율법을 이야기하고 불리하면 그건 과장이고 그렇게 해석하면 안 된다고 둘러대면서 너무 영적으로 혹은 너무 문자적으로 해석하는 사람들. 결국 성경 말씀을 깊이 이해하려면 예수님이 말씀하시던 바로 그 현장, 그리고 그 말씀을 듣는 사람들을 이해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들 다 빼놓고 무조건 덮어놓고 믿어라 라고 말하니까 우리나라는 이 믿음이 아주 강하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에 특별한 현상이 있는데 우리나라에 예수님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50명이 넘습니다. 왜냐하면 자꾸 자기들이 덮어놓고 믿어라 라고 말하면서 내가 재림 예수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우리는 말씀 앞에 항상 겸손하게 서야 합니다. 2000년 전 그 당시 이스라엘, 시간과 공간을 넘어서 그때는 이 말씀을 어떻게 해석하고 어떻게 읽었을지 우리는 고민하며 오늘 우리는 그러면 어떻게 살아야 할지 말씀 앞에 서야 합니다. 예수님은 특별히 구약 성경을 오해하고 있는 이들에게 오늘 여기 팔복의 말씀부터 시작해서 산상수훈 예수님의 첫 번째 설교가 시작됩니다. 축복만 쫓아가던 사람들에게 행복하여라. 축복이 전부가 아니라 하나님이 인도하여 주시는 행복, 하나님이 목자 되어 주셔서 너희를 인도할 때 광야길을 가더라도 행복하고, 비록 지금 여기 먹을 것이 없더라도 목자 되신 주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인도하실지 알아. 행복하지 않느냐? 행복하여라. 우리의 시선을 완전히 다른 곳으로 옮겨주시는 겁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라는 말씀은 아무것도 없이 탈탈 털어 가난뱅이가 복이 있다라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밖에 소망이 없음을 알아. 주님만 따라간 바로 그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빛이 되어라 라고 말하는 게 아닙니다.
너희는 팔복의 사람이냐? 그렇다면 이미 너희는 소금이다, 빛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우리 스스로 맛을 낼 수 없고 우리 안에서 나오는 빛이 얼마나 별 볼 일 없습니까? 하지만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의 빛이 비치게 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미완성인 이곳에 예수님은 완성하러 오셨습니다. 내가 율법을 완전하게 하러 왔다. 우리가 율법을 다 지켜서 이루는 것이 아니라, 율법을 다 지켜서 예수님이 완성한 게 아니라, 내가 그 율법대로 너희를 대신해서 죽어 내가 완성하겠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자격 없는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으로 채워주시고 빛이 나게 하시고 맛이 나게 하시고 완성하여 주셨습니다. 여기까지 하나님 사랑. 그리고 그 다음부터 등장하는 게 이웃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살인하지 말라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살인하면 안 된다. 욕설이나 저주, 모든 나쁜 말도 심판받게 할 것이다 라는 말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까다로운 율법으로 지금 너희가 살인하지 말라고 들었지 나는 더 큰 거 준다. 이것도 하면 안 되고 저것도 하면 안 되라고 말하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은 복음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주신 복음이 뭡니까? 살인하지 말라를 사랑으로 바꾸면 다른 사람을 죽이지 말고 어떻게 해요? 살려라. 따라합시다. 살려라. 여러분, 지난 한 주간 살리셨습니까? 아멘? 살려 좀 봐요. 살리는 일이 어렵습니다. 살리는 일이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하면은 이건 기필코 살리는 말이 아닙니다. 결국 저 영혼을 향하여서, 저 사람을 향하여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선포하는 것, 이게 살리는 겁니다. 하나님의 에스겔에게 환상을 보여주시면서 마른 뼈가 군대가 되는 환상, 마른 뼈가 살아나고 군대가 되는 환상을 보여주세요. 그러면서 에스겔에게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에스겔서 37장 4절 보면은 너는 이 모든 뼈들에게 대언하여 이르라. 따라합시다. 대언하여 이르라. 뭐 하라고요? 대언하여 이르라. 마른 뼈들한테 야, 이 마른 뼈들아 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뭐라고요? 대언하여 이르라. 하나님이 어떻게 너에게 행하실지 대언하여 이르라. 이것이 살리는 방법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다른 사람을 우리의 말로 잠깐 위로는 되겠죠. 하지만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들에게 대언하여 이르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들을 살리는 방법입니다. 우리가 왜 기도합니까? 대언하여 이르라.
우리가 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이것이 나의 말씀 되기를 우리는 선포합니까? 대언하여 이르라. 마른 뼈들에게 말씀하여 주셨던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일부러 그래서 에스겔을 데리고 가는 겁니다. 에스겔아, 네가 대언하여 이르라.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이라고 말하며 그 다음부터 하나하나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설교자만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것이 아닙니다. 찬양으로 대언하고 우리 가정에 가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대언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너를 사랑하신다. 안 믿어지면 보여줘야 돼요. 내가 그래도 참지 않냐. 하나님 너를 사랑하신다. 물론 우리 딸들은 반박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딸들한테 꼭 얘기해 주고 싶었습니다. 내가 하나님 몰랐으면 너희는 죽었다. 사랑해서 이 정도다. 맨날 씨름합니다. 결국 사람을 살리는 일은 내가 하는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은 하나님의 마음으로 대언하여 이르라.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렇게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사랑을 우리에게 주셔서 예수님 우리를 살리셨던 것처럼 예수 사랑으로 우리 있는 곳에 살아나고 또 살아나는 은혜, 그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여기 두 번째 부탁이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잘못 들었던 이야기, 오해하고 있었던 이야기, 예수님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27절에 보니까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28절 같이 읽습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아멘. 보기만 해도 이미 간음이다. 눈빛 이것마저도 조심해라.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요, 그 겉면만 보면은 율법보다 훨씬 더 지독하고요, 이건 도저히 우리가 지킬 수 없는 것들일 것 같습니다. 근데 살인하지 말라에서 살펴봤던 것처럼 살인의 출발이 어디서부터 시작됩니까? 분노입니다. 간음의 출발이 어디입니까? 마음속에 있는 음욕에서부터입니다. 죄는 겉으로 드러난 행동의 문제만이 아닙니다. 죄는 반드시 그 전에 뭐가 있습니까? 죄의 싹이 마음속에 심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28절은요, 죄의 싹에 대해서 그 싹까지도 완전히 잘라버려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29절, 30절은 훨씬 더 지독합니다. 만일 네 오른 눈이 너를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며, 30절 같이 읽습니다. 또한 만일 네 오른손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찍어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니라. 아멘. 여러분, 제가 보니까 눈이 다 있네요. 손도 다 있으신 것 같고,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거룩한 사람이나 죄 안 짓는 사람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 본문을 어떻게 해석해야 됩니까? 사실 오늘 본문에서 두 번이나 반복하며 29절 30절에서 거듭 이야기하는 게 있습니다. 후반부입니다. 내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함이라. 너희가 의로워서 너희가 온전히 지옥불에 떨어지는 것보다 차라리 하나 없더라도 제발 지옥에 가지 마라. 제발 지옥에 가지 마라. 이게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눈과 손이 죄로 말미암아 지옥에 간다면 차라리 그게 없는 건 낫지 않겠냐. 재밌는 건 2000년 전에 이 말씀을 들었던 이스라엘에서 간음은 어떤 죄냐? 간음은 돌에 맞아 죽는 죄입니다. 간음 중에 잡힌 여인을 요한복음 8장에 등장하는데 그 8장에 보면은요, 돌에 맞아 당연히 죽는 그 여인을 예수님 앞에 데리고 와서 책 잡으려고 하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살인만큼이나 사실 2000년 전 이스라엘에서 간음한 사람은요, 사실 찾아보기 어려웠습니다. 특별히 여자들한테는 더 가혹했습니다. 남자는 간음 중에 잡힌 현장에서 요한복음 8장에 남자 어디 갔어요? 남자 없어요. 여자만 데리고 왔습니다. 2000년 전에 이스라엘에서 여자들 간음 중에 잡히잖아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돌에 맞아 죽습니다. 아니면 명예살인이라고 그래서 가문의 명예를 더럽혔다고 그래서 아버지나 오빠가 죽이게 됩니다.
2000년 전 유대인들한테 율법을 철저히 지키던 그들한테 간음하지 말라, 이 말은요, 살인하지 말라와 똑같은 느낌이었습니다. 그건 누가 합니까? 아무도 안 합니다. 사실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여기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다라고 말하는 까닭이 뭐냐? 살인하지 말라가 하나님이 창조하여 주신 네가 얼마나 소중한 사람인 줄 아느냐, 그 사람 상하게 하지 마라 라는 의미로 출발했다고 하면요, 간음하지 말라도 마찬가지입니다. 간음이라는 육체의 욕망을 따라 행함으로 하나님이 창조하여 주신 이 육체가 정결함을 잃어버리고 더럽혀지는 사건, 이게 간음이라는 겁니다. 너만 더럽혀지는 것이 아니라 저 사람도 더럽혀진다. 그래서 오늘 본문 28절에 보면은 특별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라고 하는데 이 여자라는 단어를 특별한 단어로 씁니다. 원어를 보면은 귀네라고 그래서 아무 사람한테나 여자라고 말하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이 가나 혼인잔치에서 어머니에게 말합니다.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이때 썼던 단어가 오늘 여기 여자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면서 어머니에게 말씀하십니다. 여자여 보소서, 아들입니다. 그때 사용했던 단어가 오늘 여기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그때 여자입니다. 지금 네가 보고 있는 그 사람이 아무 여자가 아니라는 겁니다. 존귀하고 얼마나 귀하게 창조되어진 줄 아느냐. 함부로 하지 마라. 사실 오늘 본문은요, 사실 그게 너무 쉽습니다. 음욕을 보고 음욕을 품고 보지 말라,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그 사람이 얼마나 존귀한 줄 아느냐. 결국 이겁니다. 간음하지 말라 들었으나 간음하지 말라를요, 사랑으로 바꾸면 뭐냐? 그 사람을 함부로 대하지 말고 그 사람을 천하게 보지 말고 어떻게 하라고요? 존귀하게 여겨라 입니다. 간음하지 말고 존귀하게 여겨라. 나의 육체와 상대방의 육체를 무가치하게 함부로 잠깐의 기쁨이나 환락을 위해서 쓰지 말고 더럽히지 말고 내가 너를 얼마나 소중하게 생각하는 줄 아느냐? 존귀하게 여겨라. 네 몸이 존귀한 것처럼 내가 또한 저 사람을 존귀하게 창조했다. 존귀하게 여겨줘라. 어떻게 그러면 하는 게 존귀하게 여기는 겁니까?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는 것처럼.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을 때 어떤 마음이었겠습니까?
내가 이제 떠나게 되는데 이 귀하고 이 소중한 사람, 마지막 식사하는데 내가 씻어줄게. 이 마음으로 예수님의 제자들의 발을 씻지 않습니까? 이게 존귀하게 여기는 겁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한테 축복합시다. 당신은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입니다. 2층에 계시는 분들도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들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 눈빛까지도 변하지 않겠습니까? 함부로 보지 말고. 그래서 앞으로 누구를 볼 때는 옆으로 보지 말고 어떻게 봐요? 고개를 돌려서 존귀하게 보는 겁니다. 존귀하게. 고개 돌리기 힘들어서 당신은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 이렇게 하지 말고 온전히 몸을 돌려서 당신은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입니다. 이게 얼마나 귀합니까? 29절 30절에 반복되던 그 단어 기억합시다. 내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 차라리 백체 중에 하나 없더라도 네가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 제발 실족하지 마라. 제발 지옥에 가지 마라. 예수님의 마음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이번에 계엄 때 한 아버지가 군인인 아들한테 전화했습니다. 그리고 했던 부탁이 있습니다. 제발 민간인 죽이지 마라. 그 아버지가 그 통화를 녹음했던 이유가 뭐냐면 이것이 마지막 통화일 수 있을지도 모르니까 그 엄중한 상황에서 살인자가 되지 않도록 절대 민간인 쏘지 말라라고 그 아버지가 아들한테 부탁했던 겁니다. 오늘 본문은 다른 게 아닙니다. 마치 전쟁터에 나가는 아들을 붙잡고 제발 눈 하나 없어도 괜찮고 손 하나 다치거나 다리를 절어도 괜찮으니 제발 살아서만 돌아와라. 오늘 29절과 30절은요, 오른손 오른쪽 눈이 있고 없고의 문제가 아니라 제발 실족하지 마라. 제발 넘어지지 마라. 하나님 아버지의 존귀하게 여기는 마음이 여기 담겨 있는 겁니다. 네가 얼마나 귀한 줄 아냐? 살아만 와라. 전 고향이 섬이라 이 섬에 관한 이야기들을 가끔 하게 되는데, 섬 동네에 가보면 가끔 이런 동네가 있습니다. 생선을 먹을 때 이제 한쪽 면을 다 먹잖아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먹어요? 뒤집는 사람들은 섬동네가 아니에요. 섬동네는 어떻게 하느냐? 뼈를 제거해요. 뼈를 빼고 그리고 그대로 먹어요. 우리 섬동네는 안 그렇습니다. 고성 쪽에 갔더니 같이 식사하는데 어르신들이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뒤집지 마라 그러더라고요. 왜요? 그랬더니 이거 뒤집으면 배 뒤집어진다. 육지에 남아있는 사람들이 식사를 할 때라도 거기 바다에 나가서 힘들게 일하는 사람들 혹시 사고라도 날까? 그 마음에 이거 뒤집지 마라, 배 뒤집어진다라는 이야기는 무사히 돌아오기를 소망하는 그 사람들의 마음일 겁니다. 여기 오른손, 오른눈 실족하거든 없애버려라 라는 말은 이거 필요 없다가 아닙니다. 그렇게 혹독한 율법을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내가 너희를 얼마나 존귀하게 여기는 줄 아느냐. 살아만 있어라. 살아만 있어라. 28절은 너희에게 이르노니 라고 했어요. 너희에게 이르노니. 다른 사람, 특별히 여자 존귀하게 여기며 봐라 라고 했다고 그러면요, 29절은 내 오른노니 라고 얘기합니다. 재밌는 건 28절은 복수고요. 그리고 29절, 30절은 단수로 되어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점점 구체적으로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 이야기가 다른 사람의 이야기, 네가 해야 된, 저 사람이 해야 될 이야기가 아니라 누가 해야 될 얘기라고요? 내가 해야 될 얘기입니다. 내가 해야 될 얘기. 무리 속에 숨지 말고 우리 개개인의 삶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야 합니다. 이건 누구 들으라고? 이게 바로 그렇게 보는 겁니다. 이건 누구 들어야 하는데 그건 내가 들어야 되는 거예요. 31절 또 일러스되 누구든지 아내를 버리려거든 이혼 증서를 줄 것이라 하였으나, 오늘 본문과 연결되는 또 일러스되라고 말하는 이 말씀은요, 바로 위에 간음하지 말라와 연결해서 읽어라 라는 말입니다. 그럼 이혼 증서를 쓰면 이혼할 수 있냐? 32절 같이 읽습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이유 없이 아내를 버리면 이는 그로 간음하게 함이요 또 누구든지 버림받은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 아멘. 모세의 율법에 이렇게 얘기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음행한 이유 없이 아내를 버리면 간음하게 하는 거니까 함부로 버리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사실 오늘 31절과 32절 말씀은 제 안에 특별한 말씀입니다. 아주 가까운 지인이 이혼에 이르기까지 제가 옆에서 도와주며 상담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을 같이 읽었습니다. 저는 어떻게든 이혼을 막고 싶었어요. 같이 상담받으러 가라. 같이 금식하며 기도해라. 같이 여행이라도 가라. 한 2년쯤 이 얘기를 하는데 어느 날 울면서 그 지인이 전하는 겁니다. 그전에도 수없이 많이 괴로워하고 고통스러워했지만 1시간 넘도록 그렇게 통화하면서 얘기해 줬습니다. 이제 그만 놓아주자. 목사인 제가 그렇게 이야기하기까지, 아니 어쩌면 제 욕심 때문에 그 사람의 그 긴 괴로움을 버티고 견뎠을지도 모릅니다. 그래, 너도 살아야지. 제가 그때 그 지인한테 얘기해 줬어요. 그래, 너도 살아야지. 그때 함께 읽었던 구절이 오늘 본문 31절과 32절입니다. 이혼 증서를 줄 것이라 쉬운 얘기가 아닙니다. 신명기 24장에 보면은요, 이 본문 근거가 되는 구절이 이렇게 나옵니다. 사람이 아내를 취하여 데려온 후에 수치되는 일이 그에게 있음을 발견하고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거든 이혼 증서를 써서 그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에서 내어 보낼 것이요. 수치되는 일이 그에게 발견되면 어떡하라고요? 보내줘라. 그런데 2000년 전 이 말씀을 읽었던 사람들은 이 말씀을 함부로 해석했습니다. 뭐가 수치입니까? 밥을 조금 태워도 너 수치스럽다 핑계를 대고 이혼했고요. 옆집 여자보다 못생겼다, 수치스럽다 이혼했고요. 여자들을 물건 취급하며 이혼 증서를 써서 이혼했습니다. 이혼 증서를 쓰라라고 모세가 말한 까닭은 다른 게 아닙니다. 어떤 증서를 쓰려면요, 반드시 두세 사람의 증인이 필요합니다. 증서를 쓰려면은 합법한 절차를 거쳐야 되니까 복잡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웬만하면 하지 말아요. 웬만하면 하지 마라. 그런데 자기 편할 대로 2000년 전 유대인들은 율법을 적용하면서 함부로 이혼했습니다. 중요한 건 이 이혼의 결과가 뭔 줄 아십니까? 이혼해서 여자가 과부가 되면 당시 사회에서 가장 연약하고 가장 불쌍하고 힘없고 가장 천대받는 사람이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율법대로 이혼 증서를 써줬으니까 아무 양심의 가책 없이 그 일을 했던 겁니다. 그거 있으면 이혼할 수 있다라는 말이 아닙니다. 결국 바로 27절부터 앞에 있었던 30절에 있는 말씀이 다른 사람의 아내나 다른 여자가 존귀하다라고 말할 뿐만 아니라 31절과 32절은요, 함부로 이혼하지 말라라는 말은요, 지금 너와 함께 살고 있는 너와 가장 가까운 그 사람도 존귀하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존귀한 사람이다. 제가 청년 사역을 아주 열심히 할 때가 있었습니다. 지금이랑 뭐 비슷한 것 같습니다. 청년들은 주로 언제 시간이 됩니까? 아침이에요? 점심입니까? 아닙니다. 언제요? 저녁. 저녁 말고 밤에. 그게 좀 더 정확합니다. 월요일 밤에는 대학생들이랑 성경 공부하고, 화요일 밤에는 직장인들이랑 성경 공부하고, 수요일 밤에는 수요예배 드리고, 목요일 밤에는 결석자 심방하고, 금요일 밤에는 금요철야 드리고, 토요일 밤은 설교 준비하고, 주일 밤은 뻗어서 잤습니다. 이렇게 몇 년을 사니까 어느 날 아내가 저를 부릅니다. 여보, 이따 이야기 좀 해요. 지금 하지. 꼭 이런 얘기는 뭐라고 언제 해요? 이따. 그러면 그때부터 마음이 별로 편치 않습니다. 애들 잘 때까지. 그런 날은 애들이 빨리 자요, 늦게 자요? 빨리 자요. 그러면 아내가 얘기 좀 하자는 시간이 가까웠어요. 여보, 나도 청년이면 좋겠어. 우리도 심방 좀 해줘. 그 말을 할 때까지 얼마나 많이 참았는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제가 미쳐서 사역했거든요. 여보, 나도 청년이면 좋겠어. 다른 사람들은 존귀하게 여겼지만 제일 중요한 가정에서, 그 이후로 저는 목요일 저녁은 항상 저녁 시간을 비워둡니다. 그리고 집에 가서 꾸벅꾸벅 졸아요. 피곤하니까. 거기 밥 먹고 꼭 졸게 되더라고요. 근데 오늘 본문이 그렇습니다. 가장 가까운 사람, 그리고 네가 가장 편하게 있는 그곳에서 네가 가장 편하게 만난 사람들을 어떻게 해줘요? 존귀하게 여겨라. 간음하지 말라 너희가 들었으나 율법을 사랑으로 바꾸니 죄 안 짓는 것이 우리의 목표가 아니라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야 합니다. 간음하지 말라 너희가 들었으나 여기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마음속에 혹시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사람은 이미 간음한 거다 정죄하는 게 아닙니다. 오른 눈, 오른손을 찍어버리라 라고 말하는 극단적인 율법주의자가 아닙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다른 게 아닙니다. 절대 실족하지 마라. 전쟁터에 보내는 부모의 마음으로 우리 영혼을 부탁합니다. 순결한 자녀가 되어 내가 너를 얼마나 존귀하게 여기는지 알지? 그리고 저 사람도 내 자녀다. 저 사람도 어떻게 여겨달라고요? 존귀하게 여겨줘라. 이게 간음하지 말라 말씀하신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죄의 작은 싹까지도 용서하지 말고 네 안에 정결한 순결한 신부처럼 네가 나를 위해서 준비해 줄 수 있겠냐. 그리고 다른 사람이 존귀한 것처럼 내가 너한테 허락한 네 가정 안에 있는 사람들, 네가 편하게 있는 사람들, 편하게 만나고 함부로 이야기할 수 있는 그 사람들 어떻게 여겨줘요? 존귀하게 여겨줘라. 그 사람 내가 보낸 사람이다. 그 사람 내가 너한테 맡겨준 사람이다. 그러니 나를 대하는 것처럼 그 사람 존귀하게 여겨줘라. 이게 간음하지 말라 부탁하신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이 누굽니까? 여러분이 가장 함부로 말할 수 있는 사람, 그래도 괜찮은 사람이 누굽니까? 그런데 그 사람에게 함부로 하는 눈빛, 함부로 하는 말이 아니라 존귀하게 여기며 하나님의 자녀로 그분들을 존귀하게 여겨 그분들이 깨닫고 알아. 아, 하나님의 사랑이 이거구나. 하나님의 마음이 이거였구나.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